Alright, let's try the restaurant today. 이 부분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속도로 자유롭게 읽어주세요. 먼저 식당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듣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How many in your party? 이때의 party는 우리가 막 노는 파티가 아니고 일행이란 뜻인데요. How many? 몇 명이 있어요? In your party. 당신 일행에. 그랬을 때 just me 하면 나 혼자라는 뜻이고요. 나머지부터는 필요한 숫자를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Just two, we're four 또는 I'd like a table for five, please 라고 해서 I'd like, 저는 뭐를 원해요? 뭐가 있으면 좋겠어요? A table for five. 다섯 명이 앉을 테이블 주세요. 그런데 식당에 와서 먹으려던 게 아니라 주문을 해서 가지고 가는 상황이라면 Can we order some food to go 하시면 됩니다. 이 to go가 바로 포장이란 뜻이에요. 자리에 앉으면 담당 서버가 와서 메뉴도 나누어 주고 음료 주문도 받겠지만 혹시 내가 착석을 한 걸 못 받거나 잊었을 경우에는 Can I see the menu please? 라고 메뉴를 달라고 요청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메뉴라는 단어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틀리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여기 X자로 표시해둔 이 두 질문이 바로 그거예요. What's the most popular menu? What's your favorite menu? 아마 손님의 입장에서 여기서 제일 유명한 요리가 뭐예요? 제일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이런 게 궁금해서 물어봤을 거라고 짐작은 되지만 이 메뉴라는 거는요, 여러분. 그 식당에서 제공하는 모든 요리 또는 음료가 써져 있는 그 메뉴판을 의미하거나 그렇게 되어 있는 전체 구성을 메뉴라고 부르는 거지 특정 요리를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라고 물을 땐 What's the best menu가 아니라 What's the best dish 또는 item이라는 말을 써야 하는데요. 뒤에서 그런 표현들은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메뉴 달라는 표현 다시 읽어볼게요. Can I see the menu please? 아이들 메뉴가 따로 있는지 궁금해. 그러면 Is there a kids menu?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가 there is, there are로 시작하면 뭐뭐가 있다 하잖아요. 그거의 위치를 바꿔서 is there로 시작하면 뭐뭐가 있냐고 물어보는 게 돼요. What's today's special? 말 그대로 오늘의 special한 게 뭐냐 이건데 그날그날 특별하게 제공되는 어떤 요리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있는 식당도 있고 이런 게 아예 없는 식당도 있을 거예요. Do you have vegetarian options? 여기서의 vegetarian이 할 수 있는 선택, 즉 채식자들을 위한 메뉴가 따로 있나요? 조금 전에 말했었던 여기서 꼭 먹어봐야 하는 제일 맛있는 게 뭐예요? What are the must-try dishes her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기서의 dish는요, 접시가 아니라 요리를 뜻해요. 그래서 반드시 try, 시도해봐야 하는 요리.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 뭐예요? 또는 당신이라면 뭘 추천하고 싶냐라고 서버나 뭐 거기에 있는 직원들의 의견을 물어볼 수도 있죠. What do you recommend?
Is there a local specialty? 자, local 하면 그 지역의, specialty, 특별한 거, 특산품, 이 지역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특별한 게 있을까요? 네 번째는 What type of salad dressings do you have? 보통 미국에서는요, 서너 가지의 다른 드레싱들이 있고 샐러드를 시키면 어떤 드레싱을 원하는지 물어보는 곳들도 꽤 있습니다. 무엇으로 주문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어떤 거 가지고 계세요? 라고 먼저 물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What type of salad dressings do you have? 자, 여기서 발음 팁 하나, type of 이렇게 B처럼 하지 마세요. P는 센 발음인데 여기에다가 of가 붙으니까 type of가 되는데 빨리 얘기할 때는 이 F 발음도 떨어져 나가서 what type of까지밖에 안 들립니다. What type of salad dressings do you have? Does it come with anything? 그것이 오나요? 무엇들과 함께? 즉 내가 시키려는 어떤 요리가 side dish 같이 나오는 요리가 있는지 곁들여 나오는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할 때 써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켜볼 건데 보통은 음료 주문부터 먼저 받죠. 서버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뭘 마시고 싶은가요? What can I get for you to drink? 당신에게 제가 what, 무엇을 get for you 갖다 드릴까요? To drink, 마실. 그랬을 때 그냥 물 주세요. 이 표현은 바로 just tap water please 입니다. 사실 tap water가 수돗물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한국에서 수돗물을 바로 따라 마시는 건 흔한 일은 아니지만 미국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식당에서도 그냥 수돗물을 제공해요. 그런데 난 여행객이기도 하고 그냥 개인적으로 원하지 않는다 하는 경우라면 병에 든 물을 주문할 수 있겠죠? Can I get a bottle of water, please? 라고 하면 되는데요. 이것도 식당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은 still, 그냥 일반적인 물, sparkling, 탄산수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는 곳이 많아서 병에 든 물이기는 한데 거품이 없는 일반 물로 드릴까요? 아니면 탄산수로 드릴까요? 를 서버가 물어볼 거예요. 내가 원하는 소다가 있는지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만약에 다이어트 콜라가 있는지가 궁금하다면 Do you have Diet Coke? Do you have Doctor Pepper? Do you have Mountain Dew? 이렇게 이름을 넣어서 물어보면 되고요. 막상 주문을 할 때는 I'd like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I'd like an iced tea, 아이스티 한 잔 하고 and two Sprites please. 스프라이트 두 잔 주세요. 인데 제가 사실 여기 해석에는 사이다라고 써놨어요. Cider, C I D E R, cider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이다하고는 다른 음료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Sprites 또는 세븐업을 시켜야 우리가 생각하는 사이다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우리가 액체는 개수로 셀 수 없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an iced tea, two Sprites 이렇게 a나 an 또는 뒤에 s를 붙이는 게 원칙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A cup of Sprite, a glass of Sprite 또는 a bottle of Sprite 이런 식으로 단위를 붙여야 하는 게 맞지만 일반 회화 영어에서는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고 그냥 액체라고 하더라도 a coffee, two lattes 이렇게 액체 뒤에 그냥 개수를 바로 붙여서 셀 수 있는 물건을 취급하는 게 흔합니다.
얼음을 원치 않을 때는 이렇게 말해주세요. No ice, please. 아주 없는 건 아니고 조금만 필요할 때는 easy를 씁니다. 쉬운이 아니고요. 뭔가가 약한, 조금만 이런 뜻이에요. Easy on the ice, please. 뭘 먹을지가 정해졌다면 I'm ready to order 라고 하고 시키면 됩니다. 이때도 I'd like로 시작할 수 있어요. I'd like the strawberry pancakes, please. 뒤에 please를 붙이면 훨씬 더 정중하고 부드러운 말투가 됩니다. 또는 I'll have 라고 시작해서 저는 이걸 가지겠다, 이걸 먹겠다 이렇게 해도 되죠. I'll have spaghetti and meatballs, please. 이 아이템은 제가 왜 넣어놨냐면 우리가 한국에서 흔히 미트볼 스파게티라고 하잖아요. 순서도 다르게 스파게티를 먼저 쓰고 meatballs를 뒤에 쓰는 것도 그렇고 이 발음에서 여기 강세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spaghetti and meatball 아니고 meatballs 이런 식으로 발음 연습해 보시라고 이 요리는 일부러 넣었습니다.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고수는 영어로 cilantro라고 합니다. I can't eat cilantro. No cilantro, please. 요거는 넣지 말아주세요. 알러지가 있는 경우도 반드시 알려야 하죠. I'm allergic to peanuts. 저는 땅콩들의 allergic, 알러지 반응이 있습니다. 여기서의 강세는 바로 allergic, 여기에 있는데요. 이 표현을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 저는 I have a 가지고 있어요. Peanut allergy. 말 그대로 땅콩 알러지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allergic 할 때는 형용사인데 allergy 할 때는 명사예요. 강세가 앞으로 이동합니다. Allergy. 다양한 추가 질문들을 더 볼게요. Can I have the dressing on the side? 샐러드를 시키면서 드레싱을 위에다 뿌리지 말고요. 그 옆에 따로 주세요. 그렇게 말하는 게 바로 Can I have the dressing? 가질 수 있냐는 거죠. On the side. 옆에다 따로. 소스도 마찬가지입니다. Can I have the sauce on the side? 하면 부먹 말고 난 찍먹 스타일. 얼마나 맵나요? How spicy is this? 그럼 얼마나 달아요? How sweet is this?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는 how long으로 시작합니다. Take가 걸리다니까 how long will it take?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고요. 어떤 거는 먹기도 하지만 가지고 가는 물건. Can I have this? 요거는 가지고 갈 수 있나요? For to go. 포장용으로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음식을 먹다 보면 서버들이 중간중간 와서 뭐 필요한 건 없는지 다 괜찮은지 확인을 많이 합니다. How's everything? 모든 게 다 어때요? Is everything okay? 다 괜찮나요? Is everything tasting good? 다 맛이 괜찮아요? Do you need anything? 필요한 거 있나요? Can I get you anything else? 그 밖에 더 뭐라도 get you, 내가 갖다 드릴 게 있을까요? Can I get you a refill?
음료 리필 해드릴까요? 식사 중에 뭔가가 더 필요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표현들도 알아두세요. Can I have? 가 가장 무난하고 기억하기도 쉬운 표현 같아요. 말 그대로 제가 가질 수 있을까요? 이거잖아요. Can I have an extra fork? 추가, 여분의 하나 더 포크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Can I get an extra plate? 이번에는 접시를 좀 추가로 받을 수 있을까요? For my kid. 우리 아기를 위해서. Can I have some more napkins? 냅킨 조금만 더 주세요. I need some more sauce, please. 저 소스가 조금 더 필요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럴 때는 please 반드시 붙여주세요. 만약에 이게 없이 I need some more sauce 하면 나 이거 더 필요해. 약간 이렇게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으니까 뒤에 please는 웬만하면 붙여주시길 추천드립니다. Could 쓰면 can보다 조금 더 정중하고 말이 부드럽다고 느껴져요. Could I have a refill on my Coke? 콜라 리필 좀 해주세요. 또는 음료든 음식이든 상관없이 요거 하나만 더 주세요. I'd like another one, please. 여러분은 스테이크를 좋아하시나요? 고기를 시킬 때 항상 이 굽기 정도를 물어보잖아요. 그때를 대비해서 이 temperatures, 이 온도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라는 질문을 알아들어야겠죠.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done? How would you like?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당신의 스테이크가 done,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구워져 나오면 좋을까요? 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Can I have my steak? 제 스테이크를 가질 수 있나요? 여기 빈칸에 요 상태로 가장 덜 익은 상태, 피도 많이 보이는 상태, rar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medium rare, 중간이 medium, 그 다음 medium well, 거의 핏기가 사라지고 있죠. 마지막에 바싹 익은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well done 쓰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굽기대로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첫 번째, this steak is a little, 조금 undercooked for me. 자, cook이 요리하다인데 under, 내가 원하는 것보다 조금 덜 됐다. 즉, 덜 익었는데요. Could you please cook it more? 조금만 더 익혀주실 수 있을까요? 반대로 너무 익어서 나온 경우도 있겠죠. I wanted medium rare. 저는 medium rare 원했는데 but this steak is, 지금 내 고기가 어때요? A little overdone. 자, cooked, 요리되는 거. Done, 이것도 되어서 나오는 건데 아까는 under, 좀 덜 됐는데 얘는 over, 더 많이 된 거죠. And chewy, 조금 질겨요. 식사를 마치고 서버가 다시 와서 혹시 오늘 디저트를 먹고 싶은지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Would you care for some dessert? 인데요. 항상 우리가 care한다고 하면 신경 쓰다, 막 챙겨주다, 돌봐주다 이런 care의 느낌을 떠올리는데 여기서의 care for는 좋아하냐, 원하냐 이런 뜻이에요. Would you care for some dessert? 디저트 좀 드시겠어요? 같은 표현으로 any room for dessert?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때의 room은 공간이에요. 디저트 먹을 배 공간 남아 있어요? 그랬을 때 어떤 디저트가 있는지 궁금하다. What desserts do you have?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요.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그러면 we are full 이라고 해도 되지만 stuffed 요것도 알아두세요.
꽉꽉 차 있는 게 바로 stuffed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냥 저희 계산서 갖다 주세요. Could we get the check, please? 칭찬을 한마디 건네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Everything was great. 다 좋았어요. Thank you. 남은 음식을 가져가고 싶다면 Can I have a to-go box, please? 이 안에 화장실이 있는지 궁금해요. Is there a restroom here? 계산할 때 신용카드 받냐고 물어보는 거, 이 받다라는 표현 accept 쓰시면 됩니다. Do you accept credit cards? 물론 신용카드가 안 되는 식당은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행 중에 뭐 길거리 음식을 먹거나 왠지 현금만 써야 할 것 같을 때는 이런 표현도 필요할 일이 있을까 봐 써두었고요. 계산서를 받았는데 여러 명이서 먹은 경우에 자기가 먹은 거대로 따로따로 계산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bill, 계산서를 split, 쪼갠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서버한테 이렇게 부탁을 해야 돼요. Can you split the bill, please? 우리의 영수증을 각각 사람별로 따로따로 좀 쪼개주실 수 있어요? 라고 하거나 Can we all have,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을까요? A separate check. Separate 하면 분리된, 따로따로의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따로따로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호텔에 묵으면서 그냥 방으로 계산하고 싶은 경우에는 Can I charge it? 자, 이때 it은 내가 먹은 음식의 가격이겠죠. 그거를 charge, 그냥 부과할 수 있을까요? To my room, 내 방으로. 예시 대화 보겠습니다. 두 친구가 식당에 들어가자마자 hostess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Hi, welcome in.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How many in your party? 일행 몇 분이세요? Hi, two please. 두 명이에요. Great. This way please. 자, 여기서 this way라는 건 이쪽으로 please 따라오세요 하고 이제 테이블로 안내해 주려고 하는 거죠. Handing out the menus. 이렇게 메뉴판을 hand 나누어 주면서 here you go. 여기 있어요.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자, 이때 shortly는 곧, 짧은 시간 안에 당신의 서버가 will be with you. 당신에게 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서버가 왔어요. Hi, my name is Michelle. 보통 자기 이름 소개를 하죠. I'll be taking care of you today. 오늘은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거다. 제가 이 테이블을 서빙해드릴 건데요. Can I start you off with something to drink? 제가 시작을 해드려도 될까요? With something, 무언가 to drink. 마실 거 먼저 좀 갖다 드릴까요? Yes, please. I'll have a lemonade, easy on the ice. 저는 레모네이드를 얼음을 적게 해서 주세요. 다른 친구는 I'll take an orange juice, please. 저는 오렌지 주스로 할게요. Sounds great. 아주 좋아요. I'll be right back with your drinks. 자, I'll be back 하면 내가 돌아오겠다죠. Right back 하면 금방 다시 올게요. 당신들의 drink, 음료 가지고. 그리고 나서 주문할 준비가 됐는지 물어보네요. Are you ready to order? Or 아니면 Do you need a few more minutes? 몇 분 시간이 더 필요한가요? 했더니 We're ready. 준비됐어요. I wanna try the chicken sandwich, please. 치킨 샌드위치 시키고 싶은데 Can I get it without pickles? 피클은 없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Of course. 당연하죠. And what can I get for you?
다른 친구를 가리키면서 당신은 뭘로 하실래요? I'll have the cheeseburger. But 근데 이 친구도 뭔가 요청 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Could I please get a side salad instead of fries? 보통 버거가 감자튀김이랑 나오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instead of fries, 감자튀김 대신에 could I please get 뭐를 받을 수 있냐? Side salad, 사이드로 나오는 작은 샐러드를 받을 수 있냐고 물어봐요. Absolutely, 당연히 되죠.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cooked? 아까 스테이크 어떻게 구워드릴까요?처럼 How would you like your burger? 당신의 버거는 어떻게 cook해드릴까요? 를 물어보는데 많은 한국 분들이 이 부분을 좀 갸우뚱할 수 있어요. 어, 버거를 어떻게 구워주냐니 그게 무슨 말이지? 햄버거는 시키면 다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패스트푸드점을 가거나 빠른 서비스를 하는 곳을 가면 내가 버거의 굽기를 조절한다는 건 존재하지 않죠. 그런데 점점 더 quality가 있는 식당으로 갈수록 그 햄버거가 냉동식품이라기보다 정말 스테이크용 고기를 갈아서 이렇게 뭉쳐서 바로 굽는 거기 때문에 스테이크로도 먹을 수 있는 좋은 고기를 사용하니까 굳이 끝까지 익히지 않고 정말 스테이크를 요리해서 먹듯이 어, medium으로 하실래요? 뭐 medium rare로 하실래요? 이렇게 선택을 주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버거는 그럼 어떻게 익혀드릴까요?를 물어본 거고요. 이런 경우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저렴한 쪽의 버거가 아니라 정말 요리 수준의 가격도 훨씬 더 나갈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Medium well would be great. 이 친구가 시킨 건 medium well이네요. Perfect. I'll get that started for you. 제가 그것을 started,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즉, 가서 제가 주문 이제 넣을게요.